서아야, 안녕. 잘 지냈어?
네.
<laughs> 어디 갔다 왔어? 유치원 갔다 왔어?
어린이집 네.
어린이집 갔다 왔어?
네.
이야, 대단한데. 자, 오늘은 우리 뭐에 대해서 배울 건지 서아가 한번 맞춰봐. 자, 선생님 카드 한번 보여줄게. 하나, 둘, 셋, 짜잔!
코알라.
코알라. 오늘 뭐에 대해서 배울까?
어, 동물.
오늘 맞았어! 하이파이브! 우와, 서아 한 번에 맞췄네? 대단한데. 자, 우리 동물에 대해서 배우기 전에 선생님이랑 숫자송하고 시계송하고 또 뭐 있지? 구구단송 한번 보자.
어.
오케이.
구구단송 재밌어.
구구단송. <laughs> 재밌지?
구구단송 재밌어.
맞아, 맞아. 자, 봅시다.
오, 오, 오?
<laughs> 오늘은 도트를 먼저 볼 거야. 자, 도트송.
어?
나와주시오. 어디 갔나? 아차차차차. 오이자. 봅시다.
아, 잠만도 뚫려있네.
응? 어, 소리가 안 나지? 여기 있다. 자, 여기 보자. 응? fifty-two, fifty-three, fifty-four, fifty-five, fifty-six, fifty-seven, fifty-eight, fifty-nine, sixty. 한 번 더.
머리 엄마가 무지개 머리 묶어줬어.
진짜 되게 예뻐. 예뻐.
머리가 떨어졌다.
<laughs> 바닥에다가 버리세요. 오십구, 육십. fifty-one, 오십일, fifty-two, 오십이, fifty-three, 오십삼, fifty-four, 오십사, fifty-five, 오십오, fifty-six, 오십육, fifty-seven, 오십칠, fifty-eight, 오십팔, fifty-nine, 오십구, 육십. fifty-one, fifty-two, fifty-three, fifty-four. 이따가 서하는 시간 따로 있지요? fifty-eight, fifty-nine, sixty. 한 번 더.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염동색이네.
자, 이제 서아가 해보세요.
염동색.
서아는 무슨 색 할 거야?
네,
<laughs> 자, 우리 이제 시계송 볼 차례예요. <laughs> 다 했어? 옳지.
one twenty-five, two twenty-five.
What time do you have?
움직인다. three twenty-five, four twenty-five. Do you have the time?
Time.
또 움직인다.
Five twenty-five.
six twenty-five.
What
움직여 봤어?
근데 왜,
time is it now?
어.
왜 이거 안 움직여요?
어, 초록색 바늘은 안 움직여.
초록.
빨간 바늘만 움직인다.
Five. What time do you have?
음. nine twenty-five, ten twenty-five,
Do you have the time?
eleven twenty-five, twelve twenty-five. 잘 갔어요.
이거 하고 있어요?
음, 이제는 구구단송 봅시다. 구구 구구단 구구단송. 육이 십육, 육이 십이, 육 삼십팔, 육사 이십사, 육오 삼십, 육육 삼십육, 육칠에 사십이, 육팔 사십팔, 육구 오십사. 육 단 완료! 예! 잘 봤어요. 어, 서아 감기 걸렸구나.
네.
아이고, 감기가 왔어요. 자, 오늘 한자 카드 볼래? 영어 카드 볼래? 어떤 거 볼까? 서아 골라봐.
저는 입이 져가지고 감기 걸렸죠.
감기 걸려서. 우리 한자 카드 볼까? 좋았어. 자, 선생님이 펜을 가지고.
세, 나도 same pen. 근데 나 same pen 어딘 서가 안 찾고 엄마가 찾아줬는데 어, 놀이방에 없어.
어. 그래? 노래방이 없었어? 어디 갔을까?
매트 뒤에 있나 봐.
아, 매트 뒤에 있나 봐? 오늘 가서 다시 한번 찾아봐.
네.
응? 우리 어떤 거 먼저 볼까? 어떤 거 볼까? 이거 볼까?
음, 이거 볼래.
이거? 좋았어.
내 귀에 들려요. 모든 소리가 들리죠. 소리 음 소리 음 소리
소리는 소리는?
음 소리 음.
소리 음. 소리 음. 자, 이제 또 어떤 거 볼까요?
음,
아, 너무.
음,
오, 못 고르겠어, 그지? 우리 이거 볼까? 어, 그럼 사진만 찍어볼까?
못 고르겠죠?
못 고르겠어. 다 재밌겠다. 아, 그걸 찍었어? <laughs>
다리
그게 지가 왜?
응.
맺혔어요.
냥냥냥.
이유유 말미암을 유.
서울 때 근데 근데 이거 서울 할 때 서, 유 들어갔네.
말미암을 유. 어, 어.
서울 할 때 유.
맞아.
유. 유, 유, 유.
그거야. 유야. 맞아. 오, 소아가 잘 읽었네. 자, 이제 또 어떤 거 볼까? 이거 볼까?
응.
응.
반짝반짝 빛이 나는 은메달을 따었어요.
은메달이다, 얘는.
은, 은.
은, 은. 뭐라 그랬어?
응.
은, 은. 맞았어. 이야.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봅시다.
시원한 물을 마셔요. 시원한 물을 마셔요. 꿀꺽꿀꺽 마셔요.
꿀꺽, 꿀꺽.
마실, 음, 마실, 마실, 음, 마실, 음. 마실, 음.
마실, 음. 어, 어디고? <laughs> 어디가?
땡기려고.
어? 어디 간다고?
야, 엄마가 보다녀.
<laughs> 엄마가 보다 앉아. 자, 이제 선생님이 오늘의 카드를 보여줄 시간이에요. 자, 우리 한글 카드 먼저 볼까? 영어 카드 먼저 볼까?
아,
한글, 영어.
아,
아, 못 그리겠어, 그지?
한글.
한글, 한글 먼저 보자. 좋았어.
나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음, 이렇게도 할 수 있어? 선생님도 할 수 있다. 자, 우리 오늘 시간이 없어서 진짜 진짜 우리 오늘 아무리 얘기하고 싶어도 얘기 못하고 빨리빨리 봐야 돼.
아, 근데
알았지? 그렇게 해야지.
저도 이거 좀 봐주세요.
오, 멋지다.
글씨도 있어요.
우리 이따 수업 끝나고 다시, 다시 보여줘.
네.
자, 코알라, 캥거루, 코끼리, 하마, 고양이, 오리, 바나나, 키위, 수박, 딸기, 멜론, 책, 인형, 장난감, 블록, 로봇, 풍선.
근데 바나나는 왜 근데 바나나
자, 우리 여기 풍선 있었어, 없었어?
근데 있었어.
있었어?
어.
풍선 나오면 손을 번쩍 드는 거야.
아.
알았지? 오케이. 풍선. 오, 빠른데. 로봇, 블록, 장난감, 인형, 책, 멜론, 딸기, 수박, 키위, 바나나, 오리, 고양이, 하마, 코끼리, 캥거루.
아, 왜 근데 이거 있어요? 왜 바나나는 왜 바나나가 두 개 있어요?
하나밖에 없었는데? 코알라.
아, 바나 왜 바나나는 어 왜 어 왜 바나 바다 바다가 바 바 네.
응. 응. 아, 나가 왜 두 개가 있냐고? 그러니까 나가 왜 두 개가 있지?
바나나에다 바나.
아, 바나나라서? 그렇구나. 자, 우리 있잖아, 서아야. 카드 보는 시간에는 우리 입을 어떻게 하냐면 지퍼를 딱 채우는 거야.
입 너 너무 말하고 싶어도 입 잠깐 기다려 하고서 이 지퍼 잠그는 거 알지? 우리 카드 볼 때는 알겠지? 어, 그렇게 해야지 선생님이 불러주는 단어가 다 들려. 알았지? 이빨 지퍼 지 지 오케이. 자, 이제 입 열면 안 돼? 귀만 여는 거야? 자, koala, kangaroo, elephant, hippo, cat, dog, banana, kiwi, watermelon, strawberry, melon, book, doll, toy, toy block, robot, balloon. 자, 이번엔 노래로 해보자. Balloon, robot, toy, block, toy, doll, book, melon, strawberry, watermelon, kiwi, banana, dog, cat, hippo, elephant, kangaroo, koala. 다 봤어? 자, 선생님이 오늘은 뭐에 대해서 배운다 그랬지?
동물.
동물. 정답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동물 카드만 한 번 더 보자. 자, 우리 첫 번째 동물은 뭐가 나올까? 자, 준비. 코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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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알라. 캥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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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거루. 코끼리, elephant. 코끼리, elephant. <laughs> 고마워. 하마, hippo. 하마, hippo.
Hippo.
그러면 이 다음은 뭐가 나올까? 고양이, cat. 고양이, cat. 오리, duck. 오리, duck. 음, 잘했어요. 자, 빠르게 봅시다. Dog, cat, hippo, elephant, kangaroo, koala. 감기가 심하게 왔구나. 이런 이런. 딱하지. 자, 한글 카드도 한번 봅시다. 자, 얘는 뭐였죠? 오리, 고양이,
응.
하마, 코끼리.
이렇게 하면 이렇게 코가, 이렇게 코가 여기, 여기.
응. 코알라 여기다가?
아니, 여기.
여기다가?
어.
그럼 얘는 어떻게 넣어? 얘는 어디다 넣어 그러면? 여기다? <laughs> 알았어. 오케이. 자, 준비됐나요? 게임할 준비됐나요?
네.
네. 짜자잔. 집중하고 고양이를 찾아주세요. 고양이. 어어. 다시 다시 다시. 어어. 아, 아, 고양이 모르나 봐서. <laughs> 잘했어요. 고양이. 이번엔요, 하마 찾아주세요.
아, 아우, 하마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에이, 잘했어요. 하마. 음, 선생님이 한 번에 맞추면,
Bye bye.
한 번에 맞추면 스탬프를 하나 찍어줄게. 어때?
좋아.
좋아? 오케이, 그럼 집중하고.
Power off. 브레인아웃 뮤직.
자, 잘 봅시다. 코알라 찾아주세요. 예! 자, 맞는지 봅시다.
코알라.
예, 맞췄어. 한 번에 맞췄다. 좋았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스탬프를 찍어줍니다. 짠! 오케이, 코끼리 찾아주세요.
아, 이것도 한꺼번에 찾았어.
오, 코끼리. 오리는? 오리 어디 있어요?
뭐야?
<laughs> 오리 어디 있어? 좋아요.
카카.
아, 아우. 오리 선생님이 해야 되겠다. <laughs> 오리. 예. 자, 캥거루. 못 찾나봐. 아, 찾았구나.
이것 좀 봐보세요.
역시.
손이 없어 하나가 걸렸어요.
아, 그래? 어, 걸렸어. 이런. 짜잔, 됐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이렇게 카메라 격으로 줄 건데요. 자, 우리 서아가 선생님이 말하는 카드를 여기다가 쏙 집어넣는 거야. 할 수 있을까? 오케이. 자, 해보시고 어디에다가?
어디에다요?
여기 위에다가 쏙 넣는 거야. 알았지? 선생님 여기다 잠깐 옮겨놓을게. 자, 캥거루 넣어주세요. 아니, 여기다 위에다. 그렇지. 캥거루 하나, 둘, 셋, 쏙! 우와, 캥거루.
나왔다.
자, 그리고 선생님 주는 거야. 선생님 주고 이번엔요, 코끼리 넣어주세요. 코끼. 어? 어? 들어보자. 코끼리인가?
고양이.
아니래. 코끼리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쏙! 코끼리. 코알라 넣어주세요. 어, 들어봅시다.
고양이.
고양이래. 아니래. 코알라는 어딨죠? 그건가요? <laughs> 코알라.
이거
쏘. 얼른 넣어주세요.
다 무서운데.
슈. 예! 코알라.
콱.
하마. 고양이. <laughs> 고양이. 쏘. 슈. 오리.
빨리
걔는 뭐예요? 얘는 뭐야?
아빠.
하빠야? 하빠? 들어봅시다.
하마.
하마래. 하마. 들어갔어요.
아빠.
하빠.
아빠. 아빠.
오늘 무슨 글자 만들기 할 거냐면 오리 만들 거야. 오리.
오타.
오리. 자, 선생님 마그넷을 줄게요.
토기. 고양이 말이야. 오, 오, 오. 이,
자, 네 개가 있어. 어떻게 만들어야지 오리를 만들 수 있을까?
어, 야, 야, 야!
어떻게 만, 우와, 벌써 만들었어? 헉, 대단한데?
엄청 빨리 만들었어.
오, 어디 봅시다. 자, 오는 잘 만들었어요. 근데 잠깐만, 리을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이가 있는데?
어,
그치? 어떻게 옮겨야 되지?
이렇게 옮겨야 되는 거야?
아, 그렇게 만드는구나. 봐봐. 어디 봅시다. 잘 만들었나요? 이제 맞나요?
오차.
선생님 보여주세요. 잘 만들었나요?
이,
어, 오리.
아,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 몇 글자 카드가 있어. 자, 몇 글자 카드에서 오리랑 똑같은 글자가 나오면 우리 서아가 딱 누르는 거야. 알았지? 자, 오리랑 똑같은 글자 나오는지 잘 보세요. 보고 눌러보세요. 코끼리, 하마, 고양이, 오리. 예! 와, 한 번 더 눌러. <laughs> 잘했어요. 오리. 그만 그만. 한 번만 눌러야지. <laughs> 한 번만 눌러야지. 자, 이번에는 선생님은 재밌는 스토리북을 읽어볼까요? 자, 앉아봅시다. 자, 책에 뭐라고 써있냐면
거기 누구야?
거기 누구야? 응? 거기 누구야? 동물 친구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지금부터 찾는다. 뽕뽕 뿡뿡 누구 냄새지? 으아! 스컹크잖아. 와다다다 누구 다리지?
까꿍 표범이야.
구불구불 누구 몸이지? 으아! 뱀이잖아.
응?
다그닥 다그닥 누구 말이지?
얼른말.
살랑살랑 누구 꼬리지?
콩 웃음이야.
껌뻑껌뻑 누구 눈이지?
까꿍 부엉이야.
뚜둥 두고 다리지. 우와, 고슴도치야. 모두 모두 찾았다 동물 친구들.
와, 우리 한번 찾아보자. 선생님이 문제 낼게. 원숭이 어딨어요? 원숭이. 오, 원숭이. 한번 들어볼까?
까꿍, 원숭이야.
까꿍. 원숭이야. 부엉이 찾아주세요. 부엉이 어디 있는지 기억나? 에에. 얘 누구야?
까꿍, 얼룩말이야.
얼룩말이래. 부엉이 어딨지?
부엉이.
오, 부엉이야.
부엉이야.
그러면 뱀은 어딨어?
어?
뱀. 우리 뱀은 못 봤나? 뱀은 어딨지? 나무 위에 꿈틀꿈틀꿈틀 있다. 헉, 한번 열어볼까? 우와.
난 다리가 없지만 어디든지 갈 수 있어.
헉, 난 다리가 없지만 어디든지 갈 수 있어. 그러면 스컹크는 어딨어요? 이요.
안녕, 난 스컹크야.
<laughs> 자, 우리 표범도 한번 찾아볼까요? 표범, 걔 표범이 없나? 어? 얘 누구야?
까꿍, 얼룩말이야.
난 얼룩말이야. 난 표범이 아니야. 표범은 어딨지?
이거 배, 뱀이네.
난 다리가 없지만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뱀이네. 자, 여기 한번 열어볼까? 꼭꼭 숨어라.
까꿍, 표범이야.
표범이야. 표범.
폭파.
표범.
표범. <laughs> 잘했어요. 자, 좋아요. 우리 이거 한번 풀어봅시다.
어떤 거?
응?
어떤 거 불러봐요?
이거 우리 오늘 서우가 공부 잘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해보는 거야.
이거 할래.
응?
이거 할래.
자, 선생님 이거 어?
이거 하고 싶어.
이거는 우리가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집에서 엄마랑 같이 해보는 거야. 재밌겠지? 그리고 선생님이랑은 요거 하는 거야. 왜냐면 이게 더 어렵거든? 그래서 선생님이랑 여기서 교실에서는 요거 해보고 집에 가서 색칠하는 거는 집에 가서도 할 수 있잖아. 자, 우리 코알라 글자 어딨어요?
할래.
우와, 우와. 이, 어머머머, 어머, 어, 얘 어디 갔어? <laughs> 엄청 빠른데. 자, 그러면 여기서 다리가 두 개인 동물을 한번 찾아보세요. 다리가 두 개인 동물이 있나? <gasps> 고양이 다리가 두 개 있어? 어디 세보자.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데? 캥거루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데? 코끼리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데? 음? 오리는 하나, 둘. 오, 그렇구나. 오리만 다리가 두 개가 있대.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요. 자, 우리 아까 먹글자 이거 해봤지? 응. 봐봐. 여기 하마랑 똑같이 생긴 글자가 여기 두 개가 숨어있대. 하마랑 똑같은 글자. 이야, 이야, 요것도. 그치? 대단한데? 캥거루도 찾아볼까요? 허, 이야, 오리?
어? 오리는 어디 갔어? 캥, 오리 캥거루야? 어? 혹시 얘 아닌가? 오리, 오리.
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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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디.
<laughs> 잘했어요. 오, 이것도 해주세요. 코알라. 여기서 코알라 그림이 어떤 걸까요? 캥거루. 이야, 엄청 잘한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선을 이렇게 따라서 그리는 거야. 이거 한번 해볼래?
네, 네네, 할 수 있어요.
응. 자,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오, 천천히 천천히. 이야, 엄청 빠른데. 자, 아기.
이건 뭐예요?
응? 요거 요거 요거. 우리 지금 요거 하고 있어. 아기 코알라를 찾. 헉, 이거 뭐야? 이거는 캥거루.
X.
아, X야? 어, 코알라 어딨어요? 그렇지, 코알라. 자, 그러면 여기 코끼리. 코끼리 글자는 어디 있어요? 걔는 뭐지?
뭐라?
오리.
아, 이쪽이 아니네.
응, 이게 여기야. 코끼리 찾아주세요. 코끼리 어딨지?
아, 이것도 아니네.
얘는 뭐지? 얘는 고양이. 코끼리는 어딨지?
어, 셰프
코끼리.
엄청 크게.
<laughs> 엄청 크게. 자, 하마는 어딨어요? 하마. 예, 잘했다. 오늘도 너무 잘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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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